시연이가 가장 좋아하는 뮤턴트 친구들. 시연이가 좋아하는 뮤턴트 친구들. 뮤턴트 엔더맨 뺨. 뮤턴트 엔더맨 진짜로 뺨. 없어서. 꼴등. 아, 다시. 시연이가 좋아하는 뮤턴트 친구들. 뮤턴트 엔더맨 뺨. 3위 뮤턴트 위더 스켈레톤. 위더 스켈레톤을 기본적으로 엔더맨을 빼면은 가장 좋아하긴 하지만, 엔더 드래곤을 빼면은 가장 좋아하긴 했지만 뮤턴트로는 생긴 게 없어가지고 뮤턴트 위더 스켈레톤은 약간 별로라서 3위에 넣었다. 2위는 뮤턴트 좀비. 뮤턴트 좀비의 이 찢긴 모습이 정말 헐크같다. 그리고 마크의 기본 몬스터 중 하나라서 2위에 넣어봤다. 대망의 1위는 이봐, 여기, 여기, 여기 보라고. 야, 봐야지. 아니, 대망의 1위는 뮤턴트 스켈레톤이다. 뮤턴트 스켈레톤은 뮤턴트 좀비와 같이 기본 몬스터 중 하나고, 스켈레톤의 활 쏘는 모습과 활을 한 번에 5발 쏘는 모습, 그리고 나의 첫 번째라서 친구가 되어 보았다. 여기 옆에 만약에 조글린 같은 경우가 있다면 바로 없애버릴 수 있다. 그리고 거미 공격도 가능하다. 이렇게 유리를 깨버린다.
필요가 없는 듯한 느낌도 있지만 잘생겨서 이때 친구들보다는 잘생겨서 넣었다. 자, 이렇게 보신 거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은 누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댓글을 가서 뮤턴트 엔더맨은 빼주세요. 왜냐면은 여기에 없기 때문에 뮤턴트 엔더맨이 만약에 생긴다면 이 맵에 들어와서 뮤턴트 엔더맨도 생긴다면 보여주도록 하죠. 뮤턴트 엔더맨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은 얘네가 다 뮤턴트니까. 진짜 뮤턴트 엔더맨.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가장 좋아하는 뮤턴트가 누구신가요? 알려주세요.